남도 명가 해산물 한정식 맛집 한일관은 남도 해안의 풍부한 해산물을 재료로 한식과 퓨전 일식 등 우리 입맛에 맞고 우리 몸에 좋은 해산물 정식을 정성스럽게 선보이고 있다. 깊은 만족감과 최고의 맛을 경험할 수 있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백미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수에서 마지막 식사로 여수 십미 중 해산물 한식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해산물 한식으로 유명한 남도명가 한일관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향일암 돌산 돌각김치를 구매하고 출발하면서 한일관 예약을 했습니다. 여우랑 함께 백미 음식 여행을 떠나볼까요? 여우랑 함께 밥 먹자. 한일관 입구에 들어서면 포토존이 보입니다. 봄은 약주, 여름은 가하주, 가을은 탁주, 겨울은 증류식 소주로 풍정사계가 있는데, 풍정은 옛부터 물맛 좋기로 유명한 청주의 단풍나무 우물, 쉿우물이란 뜻이 있는 마을이라고 합니다. 풍정사계는 풍정의 자연을 정성껏 술독에 담아 맛과 향이 다른 네 가지 술에 풍정사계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풍정사계는 국내산 쌀과 전통 누룩, 항온곡으로 어떤 첨가물도 없이 빚었다고 합니다. 깔끔한 맛과 향을 지녔으며 숙취가 없고 뒤끝이 깨끗하다고 합니다. 한일관 메뉴는 세트 메뉴로 해산물 정식 A코스와 B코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해산물 정식 A코스 사 인을 선택했습니다. 해산물 정식 A코스는 이 인 십만 원, 삼 인 십삼만 원, 사 인 십육만 원입니다. 첫상 앞차림과 생물은 오늘의 주, 생선회, 해물모둠회, 회무침, 낙지초회, 해파리 무침, 그리고 육회가 나옵니다. 씁쓸하지만 먹을만한 새싹 수삼이 나옵니다. 그 다음 요리는 따뜻한 음식으로 육전, 깐풍장어, 가오리찜, 튀김모듬, 민어곰탕, 홍어삼합, 메로구이 또는 전복구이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상 요리는 솥밥, 된장국, 생선구이, 반찬 육 종, 김치, 젓갈, 나물이 나오고 그리고 간장 돌게장이 나옵니다. 해산물 정식 B코스는 이 인 십이만 원, 삼 인 십육만 원, 사 인 이십만 원입니다. B코스 상차림은 A코스와 마찬가지로 첫상 앞차림, 두 번째 상 따뜻한 음식이 나오고 마지막으로 셋째 상이 나옵니다. A코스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B코스에는 스페셜 회, 해물 누룽지탕과 간장게장과 꽃게장이 나옵니다.
야, 장미. 해파리 냉채 아버지. 엄마 이거 하나 잡숴. 유자, 유자 소스야. 아버지는 못 드실 것 같아.
낙지말이야.
어. 뭐냐?
소라, 뿔소라.
엄마 거기 벨 좀 눌러봐. 옆에 벨 있잖아. 눌렀어? 응. 이거 아버지 그거다. 쪽에.
음, 유자를, 응?
아버지 찍어 먹어?
유자를 많이 쓰는구나. 유자 소스가 맛있네.
맛있지? 여기다 찍어 먹어? 그냥 먹어, 엄마.
음, 유자 소스가 상큼하다. 너무 맛있다.
엄마 회 잡숴봐. 부들부들한 회. 엄마 소고기 그 육회 좀 잡수셔.
음, 이거 맛있다.
응. 이거 이런 거 못 먹어, 엄마 아버지. 아버지, 응? 요거 말랑말랑해.
한일관 위치는 전라남도 여수시 봉산동 백칠십구 다시 이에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육일 육오사 공공구일 번입니다. 주말에는 꼭 예약을 하시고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예약을 하지 않았을 경우 번호표를 받으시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조금 먹고 이건 포장해달라고 그럴까? 튀김이니까.
회 묻지 모르겠네.
응?
회를 묻지 모르겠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안재미 구이.
아, 찍는 걸 까먹어버렸잖아요. 이거 삼합인가 보구나.
응.
네이버 영수증 리뷰 쓰는 할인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일 층과 이 층에 대기 장소가 있는데 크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대기실 옆으로 카운터가 있고 식당 입구에 반찬을 구매할 수 있는 매장이 있습니다. 인터넷 구매로 택배도 가능합니다. 카운터 뒤쪽으로 이 층으로 가는 계단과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엘리베이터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은 주로 단체 손님들을 위한 식사 장소라고 합니다. 한일관에는 외부 휴식 공간으로 바람의 정원이 있는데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하는 여유로운 시간과 힐링을 위한 공간입니다. 한일관에 도착하시면 주차는 한일관 바로 앞에 넓은 주차 공간이 있고 만차 시 꽃게 돌게장 일 번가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일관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마지막 주문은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참고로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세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도명가 해산물 한정식 맛집 한일관은 남도 해안의 풍부한 해산물로 정성스럽게 요리해 백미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 한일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